가성비 프린터 TOP5를 비교 분석합니다. 캐논, 삼성, 엡손 무한잉크 프린터를 자세히 살펴봅니다. 각질 제거 타올 리뷰도 함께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캐논 PIXMA TR160 휴대용 잉크젯 프린터. 지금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까지 갖춘 가정용 프린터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무한 잉크젯 복합기 SL-T2270W로 더욱 선명하고 풍성한 컬러 인쇄를 경험하세요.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23만 9천원의 뛰어난 성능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가정에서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엡손 에코탱크 L6490 복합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자동 양면 인쇄, 복사, 스캔, 팩스 기능은 물론 무선 연결까지 지원합니다. 잉크 포함해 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캐논 G6090 무한 유무선 잉크젯 복합기를 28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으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1위입니다. 삼성 컬러 잉크젯 복합기 SL-J1680 지금 77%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 정품 잉크 포함, 인쇄, 복사, 스캔까지 완벽 지원. 가정에서 편리